예, 박경호 요한복음 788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는 베드로죠. 말씀하십니다. 그의 운명의 세 번째 운명. 첫 번째로는 갓 구원받은 어린 양들을 먹이는 어떤 사역인데, 나중에 자기도 성숙해져 가지고 큰 양, 그러니까 이제 구원에 안정된 양들을 드디어 목양하는, 목양한다는 거는 그죠. 컸다 할지라도 늑대나 이리에 죽을 수가 있고, 곰사자에게 뜯겨 먹일 수가 있고, 컸다 할지라도 제단 앞에 죽을 수가 있는데, 그걸 보호해주는, 목양한다. 그 구원을, 금구원을 보호, 아주 완고하게 만들 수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이거는요, 굉장한 거죠. 향단 구원 정도가 되자면 약한 겁니다. 그러니까 향단 구원 정도에 있던 사람이 드디어 금구원을 잘 케어해가지고 구원 상실 안 되게 만드는 놀라운 지경입니다. 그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요, 그가 지금 알려지고 성공적이 돼가지고 드디어 거꾸로 본인이 타락해가지고 드디어 이제 이 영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이제는 가변적인 진짜 자기 운명에 도달된 세 번째, 예, 이제 자신도 많이 약해진 상태입니다. 이제 약해져가지고, 근데 여전히 사역은 존재해요. 왜? 남들 인정하니까 뭐예요? 양들이 있어요. 양들 뭐예요? 먹여라 해요. 이런 거예요. 지금 상대는 지금 변치 않아요. 양들이 튼실해요. 사역 가운데 이 성도님들은 튼실한데 본인이 약해져가지고 지금 자기는 다시 먹이는 거예요. 약해진 거죠. 먹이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는 자에 있는 거예요. 전하게 하면은 목욕 안 돼요. 이제 양들은 흩을 수 있다는 거예요. 혼수 있다는 구상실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영혼들이 힘이 강하고 강고하가 목사에게 있는데, 목사 약해져가지고 드디어 영혼들이 지금 뭐예요? 약해져가지고 먹이밖에 못해요. 왜요? 보호는 안 돼요. 영들이. 그러니까 구원 상실 예방이 안 되는 거예요, 이제는요. 뭐 때문에? 이 책임자, 이 인도자가 믿음으로 약해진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는 예요. 이제 대상들은 지금 괜찮아요. 성도들은 괜찮아요. 성도들은 이제 양급이에요. 뭐예요? 성도들은 이제 중공급이에요, 이제요. 이 성도들은 이제 강해졌는데 본이 약해져가지고요, 목양이 안 되고 뭐냐 된 겁니까? 전파적으로 쓰임 받긴 받아요. 끝까지. 하지만 약해져가지고 떨어진 신앙생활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성공 어려운 거 아니에요. 무슨 어려운 거예요. 왜? 원래 그 다음 뭡니까? 그 다음에는 선지자를 기르는 게 원래는 그 다음에 단계가. 그죠? 이 등잔 단계라는 은구원과 똥단계 금구원과 향단인데 선지자를 길러는 엘리야처럼 선지자를 길러야 되는데 선지자가 나와야 되는데 선지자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지금. 원래 최종 사역은 향단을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향단을 만드는 거거든요, 사역이. 근데 베드로는 그게 아니에요. 베드로는 그게 아니고 거꾸로 금구원을 인도만 하는 정도. 그걸 예방한 것도 아니에요. 더 추가한 거예요. 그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역할 때 성도님들은 영이 좋아집니다. 왜요? 성장하니까. 근데 목사는 안 그래요. 목사는 나중에 시간 지나가지고 영광 드리니까 약해지니까 거꾸로 이제 자기만 때우는, 예배만 때우고 말씀 때웁니다. 더 이상 영적 힘을 주지 못해요. 더 이상 힘을 주지 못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크면 많이 먹잖아요. 많이 먹고 크면 보니까 더 많이 필요한데 그냥 그것만 그냥 형식적으로 전달하는 적으로 거절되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마지막 사역이. 그러니까 베드로 사역이 마지막에 그냥 자기 위치만 그냥 정해줘. 그죠? 이제 누가 내려뜨릴 수 없죠. 확고하게 얻었으니까. 하지만 영적으로는 위치만 확보하고 영적으로는 그냥 말씀만 조금 은혜만 끼쳐가지고 양들이 빌빌질하고 결국은 떨어나가는 단계. 양들이 이제 보호되지 못해요. 목양이 아닌 저는요. 먹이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양들이 지가 살아야지. 그래서 아니면 떨어나가. 그래서 우리가 안 좋을 때는요, 열심히 내가 열심히 다 해야 되는 거고요. 그때는 뭐요? 베드로 목회 능력을 알면은 다 이제는 뭐 이제는요. 이제는 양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이제 살면요. 이제는 못 이겨요, 어둠의 세력을. 왜요? 누가 못 도와주니까. 그렇죠? 원래 목사 성도를 도와주는 거죠. 근데 성도가 목사가 이제 힘이 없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우리가 부모님들이 어릴 때 우리를 키웠어요. 내가 이제 장상에 그때 이제 어머니가 이제 이빨 어머니 약해집니다. 안 그래요? 약해져요. 옛날같이 날 도와주지 못해요. 이건 뭡니까? 내가 살아야 돼, 이제. 내가 벌어야 됩니다. 내가 살아야 되는데 옛날처럼 생각해가지고 목사님, 우리 부모님이 나를 돌봐줬지. 그거 옛날이에요. 옛날이에요. 이제는 내가 돌봐줘야 됩니다. 아니면 죽어요, 영이. 그래서 목회자가 힘이 약하니까 은혜가 약하게 내려오고 또 말씀이 약하고 이제 약해요. 그러니까 이때 만약에 있으면 분열되는 거예요.
이때 어떻게 때는 이때는 죽으라고 나가야 돼요. 양들 입장에서는. 왜요? 일어나지 않거든요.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이빨 빠지고 연로해가지고 돈을 못 벌고 이제는 정신도 혼미하고 희미하고 치매 걸리고 약해졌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요? 요즘 부모님이에요. 어떻습니까? 내가 도와야 되는 거예요. 이때는. 다윗도 맨 막판에 몸이 추워서 신부전이죠. 추워서 여자 껴고 자죠. 막판에 약해지는 거예요. 모세는요, 막판에 안 약해졌어요. 모세 죽을 때까지 눈이 시력이 안 약해졌어요. 모세는 죽을 때까지. 모세는 죽을 때까지 건장했어요. 왜? 영육 때문에. 하지만 이건 드문 경우예요. 이건 거의 드문 경우예요. 대부분 나이 먹으면 대부분 영이 약해집니다. 나이 먹으면 육신이 약해져요. 영도 약해집니다. 이때 성도나 양 입장에서 목숨이 저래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베드로죠. 베드로는 큰 사람 아닙니까? 일반적으로는요. 이렇게 된다는 사람들은요. 나중에 이제 약해집니다. 근데 뭐예요? 양들이 비웃거나 하지 말고. 그 전에 사역했던 베드로를 보면 안 되는데요. 이제는 베드로도 약해졌어요. 이제는 내가 빨리 더 성숙해가지고 그걸 붙잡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동자가 돼야 됩니다. 협력자 됩니다. 그래서 약해졌다? 얘기는요, 모세 같은 사람이면 전부 다 약해진다는 얘기예요. 누구든지. 막판에는. 다 약해집니다. 그래서 그 옛날 같지 않아요. 전부 다. 옛날에는 진짜 뜨거웠는데, 뭐가 달라. 당연하죠. 육신 부모님 마찬가지죠. 부모님도 옛날처럼 젊을 때 40대 우리 키우죠. 60대 뭡니까? 약해지는데 엄마 왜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부모님, 아빠 왜 그러면. 당연한 거예요. 약해져요. 육신도. 약해질 때 뭐예요? 내가 살아야 되면서 내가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양들이 향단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뭐예요? 향단급 사람이 약해져가지고 비슷해지는 거죠. 거꾸로 이제 비슷 평준화돼 버립니다. 그래서 본인이 애쓴 사람이 드디어 대를 잇게 되는 거예요. 대를. 이제 약해질 때 양들도 떠나가죠. 또 구원 잃어버리죠. 운명은요. 운명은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운명은.
수동적 운명이었죠. 어릴 때는요. 왜? 어릴 때는 다 먹여줘요. 그죠? 애기 때는. 근데 크면 안 그래요. 그럼 내가 이제 내가 먹고 살려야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불을 피우고 빛을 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 안 그랬잖아요. 그러면 어려움이죠. 그 옛날이죠. 좀 달라졌는데. 옛날에 내가 은혜 받았는데요. 항상. 이거 지금 안 달라요. 지금은. 지금 내가 은혜를 끼쳐드리는 거예요. 이제는요. 옛날에 내가 끼치고 나에게 키운 사람에게 협조됩니다. 그래서 막판은 뭡니까? 막판은 성도가 목회자의 동역자가 되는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동역자가. 그리고 더 나가서 대를 잇는 자가 되어서 더 커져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기가 약해지는 거죠. 교회는. 누군가는 큰 나타나야 되는데 목사도 힘이 약해졌어. 성도도 같이 해가지고 약해져. 그러면 교회는 죽는 거예요. 교회가 당대를 못 이어요. 당대를. 다음 때 이어가지 못해요. 왜? 처음에 초대 목사님만 대단했다가 약해졌어. 다 약해져. 끝난 문제, 교회가. 초대가 약해지니까 이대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대가 목사님이 저래 하고 이제 하다가 드디어 그러면 대를 못 잇는 거예요. 육적인 세계도 3대를 못 갑니다. 그 부유함이. 그죠? 영도 마찬가지예요. 영도 3대가 이어지질 않아요. 영계도. 왜? 영계도 아브라함은 훌륭했어요. 그죠? 근데 이삭이 약해. 많이 이삭이 약합니다. 근데 다행히 야곱이 강했어요. 야곱이 강해가지고 야곱이 신령해집니다. 그래서 야곱이 하늘의 창은 말할 수 없어 이삭보다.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이 된 거예요. 원래 야곱이 약해, 하나님께서 야곱을 쳐가지고 강하게 만들어가지고 맨 막판에 그렇게 신령입니다. 근데 그 신령함 속에서 부흥된 거예요. 이건 일반적이 않아요. 일반적으로는요, 3대가 안 가요. 그 손자는요, 신앙 진짜 없어요. 일반적으로는. 그래서 신앙도 왜 끊겨버려요. 그래서 죽고 해가지고 결국은요, 다 부정식으로 이어지고요. 대를 못 이어요. 영적 대를 못 이어요. 영적 후손이 안 나타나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뭐에 있는 것은 뭐예요? 그나마 있는 후손이 나타나는 게 성경 스토리예요. 후손, 구원과 역사에 있는 스토리예요. 그러니 누가 남습니까? 그 후손이. 안 남아요. 다 죽는데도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치고 올라와야 되는데 야곱이 치고 올라온 거예요. 야곱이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야곱 가운데 야곱이 올라와가지고 다시 또 이렇게 번성한 거예요. 물론 또 약해져요. 야곱 때문에. 야곱 아들 다음에 후손이 또 약해져요. 다시 또 그 다음에요. 진짜 400년 동안 이어지죠. 그 약해진 상태가. 활용하죠. 야곱 때만 다시 또 올라갔다가 또 약해져가지고 3대 못 갑니다. 영적으로도. 3대 구원, 3대 영생 거의 없어요.
무슨 3대, 3대가 안 가요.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그냥 목이 약해지기 때문에. 나이 먹으면. 근데 성도가 여전히 어린애처럼 이러고 있어. 나 은혜 달라고. 이러고 있어. 왜 은혜 안 줘? 그러면 굶어. 다 약해진 거예요. 그러면 다 죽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일대를 못 가, 대부분 교회가. 우리 대한민국 교회가 70년대 부흥이 나왔죠. 거의 한 대를 못 가. 80년대 되니까 다 죽어. 지금 다 죽었어, 이제. 다 죽었어, 지금 교회. 왜? 대를 못 이어요, 영이. 우리가 세습하잖아요. 이 두 자녀분들 영이 아십니까? 신앙적으로. 과거에 내가 성숙할 때, 목사님 은혜 받을 때랑 10년, 20년 지나 보십시오. 나는 성장했어요. 목사님 약해졌어요. 내가 이어가려면 높여야 되는데, 그래 안 해요. 같이 도모 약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교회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적인 기대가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뭐예요? 누가 치고 일어나는데, 근데 누가 못 치고 일어나. 그죠? 야곱이 이어지는 뭡니까? 뭐야? 하나님께서 요셉을 갖다 던진 거예요. 그래서 요셉과 유다를 통해서 일으키는 거예요. 후대를. 그래서 3대를 못, 그래서 3대를 못 가, 이게 영이라는 게. 그렇게 일으키려 해도. 냅뒀으면은 야곱 후손들도 망했죠. 근데 막판에 요셉을 보내고 징계 가운데 있으니까 다시 또 일어난 거예요. 그래도 3대를 못 이긴대요. 영생이라는 게. 야곱과 여섯 아들을 구원받고 밑에는 후대, 에브라함. 그러면 끝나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400년에 대환란이 일어나고요. 다시 또 그러니까 다시 고통이 다시 또 거듭남이 일어났죠. 나중에 이제. 그때 모세 때 거듭남이 일어나죠. 다시 또 부활하지만, 하지만 긴 세월이 막히는 거예요. 그거는 선생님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교회는 아닌 거예요. 그럼 역사하셔야지. 역사 아니라는 거 역사가요. 성경 역사는요, 인간이 하는 거예요. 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 역사는 하시는 게 아니에요. 모세가 역사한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요. 모세가. 역사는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역사를 받은 있는 자에 대해서 그러니까 향단금이 돼야만 영생이 있는 거예요. 향담이 돼야만. 영생 없어요. 영생이. 그러니까 향담이 나타나는데 향담이 없어 지금. 다 양들이야 지금. 또 죽은 양들이 죽은 양상이에요. 베드로도 지금 간신히 자기도 영생 혼자 어느 상태예요. 상태 이게. 지금 베드로가 지금 향들을 못 만들어내 지금 마지막 사역에서. 그렇죠? 자기는 향담이 딸지로 자기들이 떨어졌어. 이제 간신히 영생 얻어요.
그래서 기대가 어렵고 힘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영적인 힘, 파워가 중요한데 이제 베드로도 이빨 빠지고 이 나 자신의 개인의 영을 유지한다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게. 당연히 밑에는 뭐예요? 밑에는 또 약해지죠. 이게 영의 운명이죠. 한때는 우리가 구원 안에 있고 영산 있어가지고 갈 수 있어요. 근데 뭐예요? 아직 우리 약해진다. 나중에는. 본인도 지옥 가. 지금 베드로 지금 본인도 지금 간신히 붙어있는 거죠, 영이. 양은 먹이네. 그러나 큰 효과, 실효는 안 보이는 거예요. 대부분은요, 대부분은 본인이 다 구원 잃어버립니다. 본인도. 영이 다 잃어버립니다. 본인도. 이게 인생이에요. 이게. 그러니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영이라는 게. 그래서 죽어라 이러는 거예요. 죽으라고. 죽으라고 나가는 거예요. 앞에. 아니면 노래하는 사람들은요, 나중에 노래가 목이 이상해집니다. 나이 먹으면요, 목소리가 나빠집니다. 다 나빠져요. 몸만이 아니에요. 영, 모든 게 악화됩니다. 나이 먹으면. 그걸 유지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있는 인물인 여호수아가 말했죠. 여호수아가 나중에 몸이 약해집니다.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어요. 약해져요. 영이 약해진 거예요. 막판에. 모세는 특별한 사람이에요. 모세는요, 사도예요. 모세는 사도, 급수가. 이런 사람은 거의 없어요. 약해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막판에 숨을 주는 거예요. 반대가 있습니다. 반대가 사도 요한이에요. 안 약해져. 약해질 않아. 나이 먹어도. 끝까지 쓰임받고 뭐예요? 나중에 거의 100세에 죽게 됩니다. 그 당시 수명은 짧았죠. 40대였는데. 그리고 막판에도 계시록을 쓰게 되죠. 막판에 요한복음을 쓰게 됩니다. 정반대예요. 드물어요. 베드로는 하얀 곡선, 사도 요한은 사형 곡선이에요. 근데 사형 곡선은 드물어요. 이런 경우는요. 대부분 하얀 곡선이에요. 나이 먹으면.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정반대 삶을 살게 되는데 훨씬 크게 돼서 성경 크게 되면서 사도 요한이. 그저 인생 정점이라는 게 젊은 때가 아니에요. 정점은 후반전에 나타나는데 정점이 그때 올라가는 거예요. 그것이. 그건 정말로 사도예요. 진짜 사도 중에 사도예요. 놀라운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거의 없어요.
막판에 오합니다. 요한은 특별했어요. 요한도요. 이런 사람은 드물어요. 요한에서는 요한 1, 2, 3에서 후반에 쓴 거예요. 후반에 쓴 거예요. 뭐다. 막판에. 좀 후반 작품들 초기 때는 약해서 요한이에요. 근데 나중에는 강해져요. 심지어 나중에 나이가 95세, 98세 죽게 되는데 AD 100년이 가까이 죽게 됩니다. 요한이. 그때 살아. AD 100년을 넘어섭니다. 1세기 살아가는데 터키와 그리스를 전부 다 자기가 관장합니다. 그리고 아마 대형교육입니다. 6,000명. 그때 그리스에서 봤는데 6,000명 대형교육입니다. 그때 막판이었어요. 막판에. 드물어 이런 경우는. 근데 이게 우리가 원하는 상이에요. 그러나 이거는 드물어 이런 것들은요. 대부분 거의 약해지고 본인의 구원 상실 대부분. 두 번째 안 한다 할지라도 간신히 약해져가지고 목숨 붙어있는 상태. 목숨이. 세 번째 유지한 사람 드물겠지. 있죠. 드물죠. 네 번째에 있는데 막판까지 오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거의 있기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내가 지금 좋다고 안 좋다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믿음 약해졌는데 우리는 못 우리는 이런 성이 약해졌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막판에 갈 때 지금 갖다 참으라 말씀이에요. 지금 같지 않습니다. 막판은 다 떨어집니다. 그러니 내가 오늘 빨리 성숙해야 됩니다. 오늘까지. 안 하면 지금 약한데 더 약해지는 거예요. 나중에는요. 지금 약하다 복도 없을 것 같아요. 그때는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구원과 영생의 이 그래프에서 이런 정말 타고난 사도 요한 같은 사람, 타고난 무사 같은 사람은 드문 경우고요. 드문 경우고. 아브라함도 드문 경우, 이런 경우예요. 이런 115세까지도 영이 든든했어요. 아브라함이. 이게 드문 경우들이에요. 야곱 드문 경우예요. 대부분 이삭처럼 영이 망한 이삭처럼. 140도 100세 눈이 어죠. 이삭처럼. 이게 이런 경우들이에요. 이삭처럼. 아브라함 야곱은 특별한 경우거든요. 내 막판까지 이 믿음을 지키고 고향되는 삶을 사는 것은요. 이거는 드물죠. 다니엘도 드물, 다니엘 같은 드물, 다니엘도 드물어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경우는 드문데 대부분이요. 대부분은 정반대입니다. 향단급도 떨어져가지고 지옥 갑니다. 금단계도 지옥 갑니다. 막판에. 은단계 물론 지옥 가고요. 막판에는. 기껏해야 일반적으로는요. 대부분 자기 영만 20세 이상 유지해가지고 이제요. 20세면 구받으니 영생 들어가니까. 이거 다 드디어 죽고 천국 가는 거예요. 대부분. 그리고 막판에 쓰임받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바뀌게 됩니다. 우리는요, 막판까지 쓰임받는 사도 요한처럼 돼야 됩니다.
야곱처럼 됩니다. 야곱처럼. 막판에 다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막판에. 그래서 우리가 성경 인물들 가운데 막판에 쓰임받는 게 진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인생은 60부터 했어요. 60부터냐? 그때부터 진짜 진가가. 대부분 영도 60부터 확 망가져요. 진가 때부터. 그때부터 치고 올라가는 사람이 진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좋다? 잘할 거 없어요. 대봐야 나중에 대봐요. 그때는 이제 확 또 추락하니까. 나이 먹어서. 그래서 대부분 나이 먹어서 다 추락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이제 돈 안 있을 때 죽는 게 복인 거예요. 그때. 왜? 추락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전승을 놓고 이해할 때 내가 지금 좀 은구냐? 그럼 대부분 지옥이에요. 금구냐? 들어가 말까? 향단이야? 가지고 먹겠지. 이 정도예요. 영의 나이가 존재하는데. 그래서 이 베드로의 운명을 놓고 우리는 다 긴장해야 되고요. 일반론이고 얘기해요. 일반론이고. 그래서 깨달아야 됩니다. 아시겠습니다.